안녕하십니까. 미륭산업입니다. 천이백 킬로그램의 화물 수송을 위한 컨베이어용 포밍 프레임 적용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제안에서는 구조적 우수성, 경제적 절감, 생산적 효율이라는 세 가지 핵심 가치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포밍으로 만든 프레임이 기존에 사용하던 C형강 대비 구조적 우수성과 십구 퍼센트의 경제적 절감 효과 제공을 유한요소 해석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기존 C형강을 사용했을 때 발생하는 주요 문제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경제적 비효율성, 높은 가공 비용으로 총 원가가 상승했습니다. 생산 및 품질 편차, 복잡한 가공 공정과 수작업 의존도로 인해 제작 시간이 지연되고 품질 균일성 확보가 어려웠습니다. 운영상 제약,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밀도 한계와 표준화 부족으로 시스템 확장 및 유지보수에 제약이 있었습니다. 포밍 프레임은 이러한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합니다. 구조 안전성, 최대 수송 능력은 천오백 킬로그램 달성 가능합니다. 안전율은 사 점 사육으로 기존 C형강의 삼 점 사이 대비 삼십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굽힘 응력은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 처짐량은 사십삼 퍼센트 감소하여 구조적 안정성이 우수합니다. 제작 시간을 팔십사 퍼센트 단축하고 정밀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밀리미터 가능하기에 C형강 대비 세 배 향상되었습니다. 금형 기반 대량 생산과 자동화 생산 라인을 통해 하루 일 점 팔 킬로미터 생산이 가능하며 일관된 품질 표준화를 실현했습니다. 구조 최적화와 분석 결과 포밍 프레임은 C형 단면 형상 최적화를 통해 고강도 단면을 구현했습니다. 유한요소 해석 결과를 통해 그 우수성을 확인했습니다. 포밍 프레임은 C형강 대비 처짐량이 사십삼 퍼센트 감소하여 구조적 안정성이 우수합니다. 장기 내구성, 피로 및 충격 안전성 역시 각각 삼십 퍼센트 향상되어 장기적인 사용 안정성까지 보장합니다. 포밍 프레임 적용 시 초기 투자 비용이 발생하고 규격 변경 시 금형 수정이 필요한 단점은 있으나 제품 생산 시 금형 비용을 분산시키면 금형비 부담이 경감되며 표준화와 모듈식 설계로 금형 변경 최소화가 가능합니다. 포밍 프레임 적용은 단순한 부품 교체를 넘어선 전략적 가치와 이에스지 경영 목표를 충족합니다. 미륭산업의 포밍 프레임은 컨베이어 시스템의 안전성과 경제성을 혁신적으로 높일 수 있는 최적의 솔루션입니다. 감사합니다.